뉴욕시가 Subway Library라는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. 이 프로그램은 지하철에서 전자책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인데요. 프로그램은 앞으로 6주간 시범적으로 운영됩니다. KBTV의 보도입니다.
지하철을 이용하는 뉴요커들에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새로운 옵션이 생겼습니다. 지하철을 타는 동안 스마트폰을 볼 수도 있고 책을 읽을 수도 있지만 이제는 지하철에서 무료로 전자책을 다운받아 읽을 수도 있습니다. 뉴욕시 지하철이 도서관으로 변신한 것입니다. 뉴욕시 지하철 도서관은 이른바 Subway Library라는 이름으로 8일 F train 노선에 처음 선보였습니다. 객차 안은 도서관처럼 보이지만 실제 책이 아닌 100개 이상의 전자책이 있으며 이용객들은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 PC를 이용해 와이파이를 연결하고 사이트로 접속 후 무료로 전자책을 다운받아 읽을 수 있습니다. 파란색의 화려한 외관과 도서관처럼 꾸며놓은 내부는 뉴욕 시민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. 한 이용객은 긴 출퇴근 시간 동안 독서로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좋다며 더군다나 무료로 책을 다운받을 수 있는 것이 마음에 든다고 환영했습니다. 뉴욕 공공도서관과 브루클린, 퀸즈 도서관 그리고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함께 만든 이 지하철 도서관은 앞으로 6주 동안 시범 운행될 예정입니다. 한편 이 전자책은 유명 출판사들이 Subway Library 프로그램을 위해 뉴욕 공공도서관에 기증한 도서입니다. KBTV 박소연입니다.